그래도 돼? 아이씨, 택도 없는데! <laughs> 왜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참나 지나갈 수 있을래나? 여기 애들이 좀 많이 서있던데 가까워서 죽이면 볼볼거 볼거리인데 딱 아무리 봐도 이게 여기 밖에 보고 있는 게한번 해봐야겠지? 그래도. 어유 많이 보네 쏘리. 쏘리, 쏘리. 음. 혼자 오다니. 소리 안 듣는다 하하. <laughs> 어쩌지 오른쪽에 두 마리나 있는. 나 여기서 못 나갈 것 같은데 으로만 살짝 근데 저둘시간 있어서 나 어떻게 지나간대? 그 말이는 어떡하지? He's got himself killed. What? 살해 현장이라니요? 보였어 이게? 아... 어떻게 이게 이게 보여? 대박인데 눈이 몽골적인가봐. 나 여기 나갈 수 있을래나? 칼등 분들인데. Just take a quick look. Don't lose sight of it. I am now. All I gotta do is get into one of these chests. Just once until I find you, you piece of dirt. Shoo, 와 되게 짧아졌다 두병아 환영을 본 거야 친구들 환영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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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을 기약하자 우리. 이렇게 붙어있지 좀 말고 좀... 응? 응. 어! <laughs> 왼쪽에 한 마리가 더 있었어. 어쩐지 지나가는데 사례가 뜨더라. Wow, you're here... wow. I prefer hunting Ork Be ready. There not to lurking around here. There's an intruder in the area. Be on your guard. There's an intruder in the area. Be on your guard. 데가 없단 말이에요. 여기다 쌓아놓으면 되지, 뭐... 뭐... 이제 저기 숨으면 되나? 이것도 꼭 둘씩 붙어 있어 목표완성 와 하나 하는데 20 15뭐이 정도 밖에 안죠 유물은 망했 비밀 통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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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movie 뽑았더니 비밀 문이 열렸대. 다 보물? 고문실에서 고블린인 줄 알았다. 그이지다사무실다 o Nice and comfy are we? Come on, off to w e c k about it. 완전 단단해 보이시는 분이다. 얘는 뒤에서 이거 칼질 안 되겠는데? 쟤는 무조건 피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저 어떻게 보을 있다? It was quite comfortable on this trip after all. And here I am, right in the apartments of the dear governor. Now I just need to find the key, and I'll be a contented little old rack. -ash. Damn this fucking armor plate. My dagger and throwing knives will be useless with all this junk. 안 와우, 발로 밟아서 약점이 있지만 뭐뭐 뭐라고 봤는데? 와, 한 방에 발로 밟고 그냥 그걸 찾아보는게 당신의 일이래 <웃음> <웃음> 약점을 찾는게 제 일이래요 참 <laughs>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군? 그렇네? 이열 대박이야. 아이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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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잘못했어. 어떡하지? 미션 다시 시작. 지역 다시 시작했어야 되나? 아 설마 어머나 처음으로 다시 시작하는거야? 망했어요 미션 다시 시작하면은 그따고 저장도 안 돼. 로드 최근 자동 저장, 이건가? 최근 빠른 저장, 이건가 보다. 여기는 어디냐? 아, 여기 상자에. <laughs> Ai, hey, you'll never guess what—it was quite comfortable on this trip after all. And here I am, right in the apartments of the dear governor. Now I just need to find the key, and I'll be a contented little old rag-ash. 근데, 여기, 저. 기사가 들어갔다 나오는 시간이 너무 짧은데. 무력화 시킬 방법을 찾아야 된대. 근데, 저기 뭐가 반짝이지? 오른쪽에? 저게 뭘까 야, 약병이네요. 이 와, 한 방에 발로 그냥 팍. <laughs> 어떻게 하지? 쟤 여기 너무 좁은데. 정말 좁은데? 시간적인 여유가 너무 없는데. 제가 되게 짧은 곳을 기사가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서 이번에 갈때 따라가고 약병 죽고 Need to find another way to neutralize them. 일단. 기사가 지나가는 걸본 다음에 얘를 잡고, 오는 건가? 여기 <laughs> 있네. 드디어 은폐 사례를 좋았어 했었어 나 여기 넓은데 둘, 둘도 숨길 수 있어 보이는구만 오 이거 누구네 침 침대, 누구 침대야 이게 잘안 떠. 누기 누나 누나 혼자냐? 나기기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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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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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h 나 일어나야 할 때였나? 무슨 소리가 들려서? 왜 일어난 거지? 따뜻하시겠어요? 어우, 막 쩍벌하시고, 막. 기나카 그쪽인가 보다. 뭔 Where does he keep that key? It's got to be hidden. well protected. 그럼요. 뭐 긋자글 남기지 않는다. 아무도 내가 왔다 간 것을 모를 것이다. 주술일 것은 없어 보이네요. 와, 침대 넓다. 야. 아, 굴러다녀도 되겠네. 한두 바퀴 굴러도 안 떨어지겠는데? Watch this. The floor stones are strange. More of Quaerbus's bullshit. I better be careful where I step. Barriman, I don't know what you got hidden at the far end of this room, but you sure don't want anybody to find it. 발, 써놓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두 번째 줄인 것 같은데? 다 있는 것들이 대충 보면? 요두 번째 줄에 있는 게다 적용되는 것 같아요. 보면. 대충 봐서. 일로 걸으면 되는 건가 봐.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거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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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이거 있는 그림이잖아. 아 이거 그림이 틀리네요. 아 이거랑 이거랑 같은 그림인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밟아도 되네 그리고 이거 밟아도 되고 이거 밟아도 되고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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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긴 점프야? 진짜? 아이씨 저장불가 점! 푼데 제대로 못보고 점프했다 가, 그렇게까지 많이 뛸거라 생각하지 않았네 이쪽으로 뛰어야 돼. 여기로. 아 제가 설마 저 앞에 떨어질 줄 알았지. 여기까지 떨어질지 몰라. <laughs> 근데 아까 거기 떨어진 것도 hey, 틀렸어. What's this piece of paper? Uh, it's looks like they've uncovered one of his hiding places in the docks i better warn him i wouldn't want him to rot in the jails of atrium well not while he's still useful you say oh

Can spy on the whole tower with this system. Ozcan will not like this. I love it. Although it's brilliant, I must admit. Another one of Quirborus's inventions. The 일단 이리로 나가야 되고 <laughs> 나 어머 저기 시체 막막저 모닥불 오야 위에 들켰다 들켰어. 볼 데가 없어서 위에다 놔두고 왔더니. <놀람> <놀람> 아, 큰일 났다. 왼쪽에 누가 온다.

에이 씨. 에이! 병랑로에 있는데 들켰어. 또 누가 내려오는 줄 알았나, 내가. 어쩔? 다행이 씨, 이 아저씨 와우 인상이 많이 허확하시네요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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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옆에 조만한 의자가 뭐 이렇게 잘 뒹굴어 아 이거참 What do you want to do? It's over for him. Come here.